백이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라스베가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라스베가스의 옛날 사진부터 가장 최근의 사진까지 보여드리면서 예전의 라스베가스 그리고 또 지금의 라스베가스는 어떻게 변해왔는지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너무나 황막한 서부시대의 배경 같죠. 이 사진은 천구백오 년도쯤에 초창기의 라스베가스 거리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도박의 도시는 아니었고요. 제대로 도박이 허가를 받지도 못했던 시절이라고 합니다. 자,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곳 라스베가스로 물자를 옮기거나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새가 끌고 있는 고급 마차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이곳으로 옮겨오고 또 물류를 왕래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사진은 천구백십 년경의 라스베가스의 비즈니스 거리인데 이때만 하더라도 저 뒤에 간판을 보면 리얼 에스테이트, 예, 부동산 간판이 보이죠. 이 근처가 그나마 조그만 다운타운으로서 여러 가지 상점들이 모였던 거리라고 합니다. 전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구백삼십오 년도쯤부터 이 도박을 하기 시작했는데 원래 천구백삼십일 년도부터 네바다주는 미국 최초로 도박을 합법화한 주가 됐습니다. 자, 당시에 대공황이 있어갖고 아무래도 미국 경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대공황으로 인해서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서 주정부가 좀 금전적으로 회복하는데 많이 도움을 받기 위해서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도박을 허가했고 사람들이 모여서 뺑뺑이 판을 돌리면서 이렇게 도박하는 초창기의 도박의 모습을 천구백삼십오 년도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천구백사십 년쯤에는 슬슬 도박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볼더 클럽이라는 곳이 있는데 볼더 클럽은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냥 술을 마시는 클럽이었는데 바로 그 옆에 바 뉴 웨스턴이라고 또 카지노가 생겼죠. 삼십일 년도부터 카지노가 합법화되면서 이 옆이 다 카지노로 허가를 받은 곳이라고 합니다. 자, 처음으로 카지노법이 통과되자마자 볼더 클럽이라는 곳이 라스베가스에서는 최초로 도박 허가를 받은 곳이라고 합니다. 자, 이 볼더 클럽은 천구백육십 년도까지 운행을 하다가 나중에 천구백육십 년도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웨스턴 카지노 앞에 서 있는 이 코트를 입고 있는 여성의 모습이 좀 되게 인상적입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골든 너겟 카지노에서 어떤 여성이 카지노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이 게임을 보니까 지금의 키노 게임하고 좀 비슷해 보인다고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입에 담배를 물고 예, gamble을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으로 좀 보이는데요. 직접적으로 이 번호 위에다가 이 표식을 놓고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키노라는 건 원래 중국에서 온 게임이고 키노라는 말 자체도 원래 중국말이라고 합니다. 이곳 후버 댐의 노동자들이 왔던 중국 사람들이 밤마다 게임을 하면서 이 키노가 미국에도 알려졌다고 하는데 중국 게임은 원래 한자를 맞추는 게임인데 미국 오면서 이렇게 숫자를 맞추는 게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은 호텔 플라멩고입니다. 벅시로도 유명했던 플라멩고 호텔의 간판이 보이고 그 밑으로 신혼부부의 모습이 보입니다. 뒤에 축하해주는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천구백오십 년도 신혼부부 윌리엄하고 그 다음에 팻 랜드가 잔디밭을 가로지르면서 신혼을 축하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신혼 첫날 밤은 플라멩고 호텔에서 보냈다고 합니다. 자, 라스베가스는 도박 말고도 또 유명한 게 결혼 허가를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또한 이혼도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도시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세계에 결혼을 했던 사람들 혹은 열정적인 사랑꾼들이 이곳 라스베가스에서 이 결혼을 하고 혹은 라스베가스에서 눈이 맞아서 그날 결혼하고 또 며칠 있다 이혼하고 이런 일들도 종종 생기는 곳이 라스베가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천구백오십이 년 라스베가스의 헬도라도 데이 퍼레이드. 예, 여기는 라스베가스의 뿌리를 기념하는 행사인데 예전에는 이렇게 거리를 막고 퍼레이드를 하는 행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좀 칼라 사진으로 나오는데 천구백오십삼 년도의 사진입니다. 데저트 인 카지노에서 슬롯 머신을 하고 있는 여성들의 모습이 있는데 슬롯 머신 기계가 너무 구닥다리로 보이죠? 예, 이게 무슨 계산기라든가, 예, 예전 무슨 공중전화 박스에다 돈 집어넣는 모습처럼 사람들이 쭉 서서, 게다가 요즘엔 다 의자가 있는데 이때 당시엔 다 서서 이렇게 슬롯 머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흑백 사진이지만 천구백오십삼 년 똑같은 시기에 오월 팔일 네바다 사막에서 핵무기 실험이 진행된 날 수영장에서 핵무기 실험이 진행되는 걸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저 뒤에 구름이 있는 곳 뒤에가 핵무기 실험이 됐던 곳인데 이때만 하더라도 이제 라스베가스에 사람들이 안 살고 있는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라스베가스의 일부 사막 지역은 핵폭탄 실험 장소로 많이 이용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도 라스베가스는 구십 퍼센트가량이 연방정부 소유의 땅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외계인이 출몰한다고 유명한 에어리어 오십일이라는 지역도 있고요. 또 유에프오가 많이 출몰한다는 곳도 있고, 또 핵실험을 한 장소도 있고, 또 신종 무기 같은 거를 테스트하는 장소도 있고, 혹은 군대가 폭격 연습이라든가 아니면 뭐 탱크가 어, 어디 공격한 연습 같은 거, 예, 이런 거를 하는 곳이 많이 있는 곳이 라스베가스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오 년 라스베가스 카지노에서 쇼걸들이 쇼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무대가 조금 옛날 모습이죠. 잭팟이라는 배경 뒤에 잭팟, 잭팟, 잭팟의 아름다운 무희가 가운데서 깜짝 놀라고 나오면서 옆에 있는 다른 무희들이 그 여성을 갖다가 딱 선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드레스는 그때나 지금이나 더 화려하지만 아무래도 이때 당시 드레스가 요즘보다는 덜 선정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육 년도 사진인데 우리가 아는 얼굴이 나오죠. 예, 왼쪽에는 어, 리베라사라는 가수하고 오른쪽은 엘비스 프레슬리인데 둘이 함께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엘비스 프레슬리의 역사 중에 많은 부분은 라스베가스의 쇼와 함께했고 그 외에도 많은 가수들이 라스베가스를 많이 거쳐갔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칠 년도 라스베가스에서 왼편에 프랭크 시나트라, 그 다음에 엘라 피츠제럴드가 같이 공연을 하는 모습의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도 잘 알고 있는 가수 프랭크 시나트라의 예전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팔 년 라스베가스 뒤에 레인보우로 카우보이 남자가 손을 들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옆으로는 또 카우보이 여성이 있는 또 네온 사인이 나중에 또 생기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파이오니아 클럽이나 이런 몇몇 카지노들은 아직도 그 이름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 지역도 많은 부분 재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부분 더 큰 빌딩으로 다 탈바꿈이 됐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샌즈 호텔 앞의 모습입니다. 예, 간판에도 적혀있지만 프랭크 시나트라, 딘 마틴, 세미 데이비스 주니어, 피터 로포드, 그다음에 조이 비숍 이렇게 쭉 있는데 왼편부터 어, 프랭크 시나트라고요. 그 다음에 딘 마틴, 그 다음에 세미 데이비스 주니어, 피터 로포드, 그 다음에 조이 비숍, 이 이름 순서대로 쭉 서 있는 모습입니다. 뒤에 있는 이름 그대로 왼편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서 있는 모습입니다. 당시에 유명했던 연예인 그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없어진 호텔인데 하시엔다라는 호텔이 있는데 하시엔다 호텔 앞에 골프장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인데 하시엔다 호텔 앞에서 사람들이 골프를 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또 뒤에 차들 보면 예전에 육십 년대 차, 그리고 골프 카트가 오른쪽 구석에 보이는데 골프 카트가 홉사 한국의 천구백칠십 년대 삼 년 어, 구동 용달차 같이 보이는 좀 이런 모습의 골프 카트가 있어서 좀 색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이 년 샌즈 호텔에서 공연하고 있는 냇 킹 콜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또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입니다. Craps table, 주사위를 던져서 하는 게임이죠. 예, 여기서 어떤 여성이 주사위를 던지고 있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틀즈, 세계적인 스타 비틀즈가 천구백육십사 년도 라스베가스를 방문하게 됩니다. 자, 이때 당시에 뭐 비티에스 인기 못지 않았던 곳이죠. 얼마 전에는 또 비티에스가 라스베가스에서 공연을 했는데 이때 당시에는 세계 최고의 스타 비틀즈, 왼쪽에서부터 링고스타, 그 다음에 조지 해리슨, 네, 폴 맥카트니, 그 다음에 존 레논, 이 순서대로 서 있습니다. 자, 이들은 어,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에서 두 차례나 공연을 가졌습니다. 당시에는 가장 큰 공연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컨벤션 센터에서 두 차례나 공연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비티에스는 얼마 전에 일리전트 스테디움에서 공연을 가졌는데 스피어라는 공연장이 생기기 전까지 또 라스베가스에서 가장 큰 구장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세기를 바꿔가면서 그때 당시에 또 스타가 라스베가스에서 항상 이렇게 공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오 년도 사진인데 라스베가스 수영장에서 룰렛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수영장에서 gamble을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수영장에서 이렇게 gamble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편의시설이 있었는가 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옆에 있는 칩을 만지고 있는 남자가 딜러석에 앉아있기 때문에 어, 수영복을 입고 있지만 이 사람이 딜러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오랫동안 또 바깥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얼굴을 가리는 모자를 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물결에 치는 데서 gamble을 하면 잘못하다가 칩이 물속에 빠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는 또 이렇게, 어, 물 위에서도 어, 수영을 하다가도 gamble하는 이런 방식이 있었나 봅니다. 자, 테이블 저쪽 구석에는 재떨이로 보이는 물건이 있는데 어, 당시에는 이 수영장에서도 재떨이가 있는 거 보니까 담배를 피면서 술을 마시면서 이렇게 gamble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오 년 플라밍고 호텔 앤 카지노에서 공연하고 있는 웨인 뉴튼의 모습입니다. 자, 웨인 뉴튼은 미스터 라스베가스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인터내셔널 호텔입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당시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호텔이었다고 합니다. 간판에 아주 크게 엘비스라고 적혀 있죠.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이 호텔의 헤드라인 공연은 항상 엘비스 프레슬리가 했었다고 합니다. 자, 이 호텔의 가장 메인 쇼는 엘비스 프레슬리가 진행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엘비스 프레슬리는 그의 이 호텔이 오픈됐을 때 하루에 두 번씩 총 오십칠 회의 공연을 했다고 하고, 옆에 보이는 이 호텔은 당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호텔이었다고 합니다. 자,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어, 엘비스 프레슬리의 모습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인터내셔널 호텔에서 공연하고 있는 엘비스 프레슬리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화장하고 있는 댄서들은 호텔 트로피카나의 댄서들인데 천팔백육십구 년도 파리의 문을 연 유명한 음악단인 폴리 베르제르의 백 주년을 기념하는 쇼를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라스베가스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너무나 유명한 박스죠. 예, 복싱의 아이콘 무하마드 알리가 천구백칠십삼 년 조 버그너와의 경기를 위해서 이 체중계 위에서 몸무게를 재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라스베가스는 이때부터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격투기 혹은 복싱 등을 개최하는 개최지로 아주 유명해졌고, 그 전통은 요즘까지도 예, 종합격투기, 뭐 여러 가지 스포츠 이런 것들을 계속 유치하는 이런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지어진 듀운스 호텔의 전경이 보이고 저 뒤로는 엠지엠 그랜드 호텔이 보입니다. 엠지엠 그랜드 호텔은 다시 지었기 때문에 지금 규모는 이보다 더 훨씬 큰 규모로 지어졌고 아직도 호텔 규모로는 엠지엠 그랜드 호텔이 제일 큰 호텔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엔 주차장이 많이 넓지만 지금은 저 부지에 모든 땅을 다 호텔로 이용하고 뒤편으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훨씬 큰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운스 호텔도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도 엠지엠 그랜드에서 공연하고 있는 잭슨 파이브입니다. 마이클 잭슨의 가족이 만들었던 그룹 잭슨 파이브입니다. 가운데 조그만 꼬마 아이가 잭슨 파이브의 마이클 잭슨, 아, 어렸을 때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오 년으로 들어와서 라스베가스 스트립하고 리베라, 아, 이 코너에 어, 사람들이 걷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당시만 하더라도 어, 신라스베가스 지역이 그렇게 발달이 안 됐었고 여기는 이제 구 라스베가스와 좀 더 가까운 곳인데 지금은 여기를 구 라스베가스라고 부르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표범 한 마리와 있는 이 두 남자는 마술사이자 쇼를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하얀 호랑이, 그 다음에 또 하얀 사자들과 함께 쇼를 했던 아주 유명했던 마술사 지그프리드, 그 다음에 로이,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분 중에 한 분은 코로나 때 코로나에 걸려서 또 돌아가시고 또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뭐 쇼는 일찌감치 끝났는데 라스베가스에서는 역사적인 쇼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방영된 씨비에스 텔레비전 스페셜에서 어, 리베라스가 거품 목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라스베가스는 이렇게 화려함의 극치로서 라스베가스는 이런 모습이다라는 걸 전 미국의 티비로 보여주던 이런 시절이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팔십사 년도 라스베가스 스트립 거리입니다. 자, 여기도 스트립 거리라고 하지만 아, 구 라스베가스 쪽으로 더 가까운 거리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초, 이때 당시에 라스베가스가 계속 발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돈이 있는 부동산 회사, 그 다음에 카지노 재벌 이런 사람들이 자꾸 투자를 합니다. 당시에 하워드 휴즈, 커크 커코리안, 그 다음에 스티브 윈 같은 부동산 거물들이 등장하면서 이 지역에 대형 호텔, 대형 카지노를 갖다가 만들면서 단순히 카지노뿐만 아니라 좀 더 기업적이고 비즈니스 중심적인 이런 거리로 탈바꿈하기 시작하는 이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사 년도 라스베가스 해라스 카지노에서 사람들이 슬롯 머신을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때만 하더라도 비디오 슬롯 머신이 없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브라운관 티비 시절이었고 또 기술이 지금만큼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당시에는 다 기계판이 돌아가는 예전 구형 방식의 슬롯 머신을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구 년 레녹스 루이스가 에반더 홀리필드와 헤비급 타이틀전을 하던 모습입니다. 어, 이때 당시에 마지막 라운드가 끝난 후에 둘이 무승부로 판정이 됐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루이스가 이겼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바람에 이 판정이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자, 루이스는 이후 재경기에서 만장일치로 판정승을 거두었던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뿌옇게 사막같이 보이는 이 사진은 이천일 년 해질 무렵에 라스베가스 스트립 상공에 사막 먼지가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사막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일 년에 며칠 정도는 사막 모래가 불어닥쳐서 도시 전체가 화성 같은 분위기로 아주 삭막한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는데, 저 뒤로 먼 산 뒤에는 눈이 내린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많은 분들이 라스베가스가 눈이 안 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몇 년마다 한 번 정도는 라스베가스 시내에 눈이 오는 경우도 있고, 저 뒤에 있는 주변의 산들에는 매년 눈이 오기 때문에 라스베가스 시내에서 눈이 쌓여있는 설산을 바라보기는 겨울철에 아주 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한테는 드라마 올인에서도 나와서 많이 유명해진 벨라지오 호텔의 이 분수쇼입니다. 이천이 년도 벨라지오 호텔, 여기서 분수쇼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벌써 이십 년이 넘어간 쇼인데도 아직도 그 화려함, 그다음에 또 음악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는 분수의 모습을 보면 많은 커플들이 이곳에 와서 이 분수를 보면서 사랑에 빠진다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어, 라스베가스의 볼거리로 하나로 자림을 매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라스베가스의 유명한 태양의 서커스 팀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쇼가 있죠. 예, 그 쇼 중에서 미스테르라는 또 쇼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유명한 두 스타 엘리기오스 스코질라스와 왼쪽입니다. 오른쪽에 폴 카메론이 백스테이지에서 기다리면서 주사위 놀이를 하고 있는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천오 년 전기회사 직원이 Welcome to Fabulous Las Vegas라는 표지판에 이 안전기하고 전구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자, Welcome to Las Vegas 이 표지판은 먼 옛날에는 라스베가스 도시 들어오기 전에 초입에 황막한 사막 한복판에 있었던 사인입니다. 이 사인을 보기 시작하면 아, 이제 라스베가스에 들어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라스베가스가 너무나 방대해졌기 때문에 지금 이 사인은 공항 바로 옆에 도시 한복판에 있습니다. 그지만 불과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하더라도 라스베가스에서 이 사인을 먼저 보면 아, 이제 라스베가스에 도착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던 그런 사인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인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겠다고 많이 기다리고 또 순서를 기다린 다음에 기념사진을 찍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천육 년도에 엘비스 프레슬리 닮은 꼴 콘테스트에 참가하려고 하는 이런 남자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진은 실제 엘비스 프레슬리고요. 오른쪽에서 거울을 보고 있는 남자는 저스틴 산드루라는 청년인데 엘비스 프레슬리 닮은 꼴 콘테스트에 참가를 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스베가스 스트립에서 가장 오래된 호텔 카지노 중에 하나였던 뉴 프론티어 호텔이 이천칠 년도에 폭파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뒤에는 아주 화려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윈 호텔이 있고 뒤에는 아직 지어지지 않은 호텔이지만 나중에 윈 호텔, 스티브 윈이 전부인을 위해서 져줬던 앵코르라는 호텔이 있는데 똑같은 모양의 호텔을 두 개를 지었죠. 뒤에 앵코르는 아직 안 지어졌을 때고 오른쪽에 윈 호텔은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너무나 대조적으로 예전의 라스베가스, 그 다음에 최신의 라스베가스를 보여주는 모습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라스베가스의 거리의 모습입니다. 예, 이 당시에는 전 미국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미국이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전 미국이 경기 침체가 있었고 특히 라스베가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컨벤션도 참여 못하고 또 gamble 하러도 오지 못했기 때문에 라스베가스가 이때 당시에 되게 힘들었던 시기라고 합니다. 자, 이때 당시에 차들은 많이 다니고 있었지만 이때 라스베가스가 많이 위기를 겪었지만 이천십일 년도를 넘어가면서 점차적으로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천십이 년에 베네시안 리조트 호텔 안에서 곤돌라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탈리아의 베네치아를 갖다가 그대로 본딴 호텔이고 실제 이 다리도 베네치아에 있는 다리를 갖다가 모양을 많이 본따고 거기서 또 곤돌라를 타고 사람들이 어, 관광을 하고 투어를 하는 모습을 착안해서 실질적으로 여기도 곤돌라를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탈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셀린 디온은 이천십육 년 시저스 팰러스 컬러시움에서 천 번째 공연을 가졌습니다. 이 사진은 천 번째 공연 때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라스베가스는 유명 가수들이 많이 오죠. 예전에 프랭크 시나트라, 딘 마틴을 비롯해서 엘비스 프레슬리, 최근에는 셀린 디온은 물론이고 또 돌리 파튼, 셰어, 제니퍼 로페즈, 브리트니 스피어스, 엘튼 존, 아델 등의 유명 가수들이 항상 출연하기로 유명한 곳이 이곳 라스베가스이기도 합니다. 자랑스러운 우리의 비티에스도 또 라스베가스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한 남성이 베가스 스트롱이라고 적혀 있는 배너에다가 메모를 적고 있습니다. 베가스 스트롱이라는 얘기는 베가스는 강인하게 다시 뭉친다라는 뜻인데 처음에 이 문구가 쓰여졌을 때는 이천일 년도 구일일 테러가 있었을 당시라고 합니다. 자, 그 뒤로 이천십칠 년 저 뒤로 보이는 만달라이 베이 호텔에서 어떤 사람이 호텔방에서 창문을 깨고 거기 모여있던 페스티벌에 있는 사람들한테 몇천 명한테 무작위로 총을 쏘는 바람에 당시에 미국에서 가장 치명적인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던 후인데 그때도 베가스는 아직도 우리는 강하게 뭉칠 수 있다는 뜻으로 붙여놨던 배너인데 거기다 또 응원의 메시지를 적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의 프리몬트 스트리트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의 프리몬트 스트리트는 프리몬트 스트리트가 라스베가스의 거리가 처음 시작된 곳인데 신라스베가스 쪽으로 많이 밀리는 바람에 구라스베가스 쪽으로 손님들이 많이 없자 이 지붕에 전광판을 달아서 여기서 여러 가지 쇼를 개최하면서 이 전광판 사이로 짚 라인을 타고 천정에 매달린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죠. 이쪽 시작부터 저쪽 끝까지 쭉 달려나가는 이런 짚 라인을 갖다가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곳은 또 이곳 나름대로 전구쇼를 보고 또 조명쇼를 보기 위해서 구 라스베가스를 많이 찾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대 패리스 호텔 앞입니다. 저 뒤에 패리스 호텔 전광판을 보면 당시에 민주당 대선 토론회가 오픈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앞을 쇼걸들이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 상반되게 보이는 사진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대에는 코로나가 있었죠. 예, 라스베가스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호텔들이 영업을 안 하고 혹은 문을 닫고 그다음에 혹은 비대면으로 gamble을 하고 그런 바람에 라스베가스가 썰렁해졌습니다. 자, 이 구름다리가 평상시에는 사람들이 너무나 꽉 차 있고 이 다리 위에서 공연하는 사람들도 많은 곳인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평소와는 달리 사람이 전혀 없는 보행자 통로를 작업자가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남아있는 간판들은 간판을 철거한 간판들을 모아놓은 곳인데 이 간판의 제목이 물랑루즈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네온 뮤지엄 보냐드에서 걸린 비공개 행사에서 물랑루즈 간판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랑루즈 호텔이 라스베가스에 오픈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물랑루즈는 프랑스 파리에서 아주 유명한 쇼를 하는 곳이죠. 근데 이곳 라스베가스에도 천구백오십오 년 시월에 오픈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불과 육 개월 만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자, 당시에 파리의 물랑루즈를 테마로 해서 라스베가스에서 최초로 분리된 호텔 카지노를 열었고 또 최초의 흑인 댄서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했다고 하고 당시에 사용됐던 간판이 이렇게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미라지 호텔 앞에 가면 화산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 화산쇼도 분수쇼 못지 않죠. 근데 분수쇼가 워낙 스케일이 커서 더 인기가 좋지만 이 화산쇼도 분수쇼 못지 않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도 인기 있는 쇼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이천이십이 년도 월드 시리즈 포커 메인 이벤트의 장면이라고 합니다. 전문 gambler들, 프로 gambler들, 포커 플레이어들이 모여서 상금을 어, 노리면서 일 등을 노리면서 실질적인 스포츠 gamble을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예, 라스베가스에서 에프원 레이싱이 열렸습니다. 예, 포뮬러 원 어, 레이싱이 열렸는데 이 뒤에 있는 얼굴 모습은 바로 전에 오픈했던 스피어라는 라스베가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구형 공연장인 스피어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있는 그림이 시시각각 바뀌는데 차가 지나가는 모습을 따라서 눈동자가 돌아가는 모습이 또 당시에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모로코 같은 데서 열리고 있는 거리 스트리트 포뮬러 원을 갖다가 라스베가스가 유치를 하려는 첫 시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라스베가스가 요즘에 여러 스포츠를 많이 유치시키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라스베가스에서 큰 행사가 열렸죠. 미국의 슈퍼볼 결승전을 라스베가스에서 했습니다. 라스베가스 레이더스 홈 구장에서 오픈을 했는데 당시에 일반 객석 암표가 구천 불 이상했고 부스 하나 빌리는데 백팔십만 불까지 할 정도로 뜨거운 열풍을 어, 일으켰던 슈퍼볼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사람들이 스포츠 gamble 하는 곳에서 직접적으로 슈퍼볼을 관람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라스베가스가 자꾸 변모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처음에 gamble로 시작했던 도시가 이 gamble에서 컨벤션, 또 컨벤션에서 스포츠 경기, 또 스포츠 경기에서 세계적인 포뮬러 원 혹은 슈퍼볼 이런 식으로 자꾸 패밀리 엔터테인먼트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는 라스베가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백이십 년간의 라스베가스의 모습을 쭉 보여드렸습니다. 황무지가 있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화려해진 라스베가스의 모습을 보시니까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많이 변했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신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라스베가스가 지난 백이십 년 동안 어떻게 변해왔는지 슬라이드 쇼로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